반갑습니다. 민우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건 바로 대포 게임, 대포 키우기인데요. 그 옆에가 시끄럽죠? 하느님이 지금 로봇 게임을 하고 있어서 그래요. 좀 양해를 부탁, 양해를 부탁드려요, 여러분. 그리고 제가 내일 신나는 날이거든요. 그 어디 가냐면요, 계곡에, 계곡 가요.
물놀이, 물놀이요.
계곡 가서, 계곡 가서 물놀이를 해요.
물놀이가 더워요. 그래서 저랑 민우가 원래 중, 이 형 가는데, 그쵸?
네네.
저는 슈퍼점프.
아, 자, 지금 말하는데, 말하는데 대포 게임을 시작했어요.
뚜! 아, 죄송합니다, 형님들.
오, 저 자식 뭐야.
죄송합니다, 형님.
네, 하느님.
죄송합니다, 형님.
하느님 좀 조용히 좀 해주시면 안 될까요?
뚜! 왔느냐, 이 똥꼬들아.
자, 여러분 제가 바꿔보겠습니다.
안 돼.
자, 이걸로 바꿔보겠죠. 당연히 역시 이거죠. 아, 선풍기 사고 싶다, 선풍기.
입장이. 안 돼, 죽었어, 내 캐릭터에.
아, 선풍기 사고 싶다, 선풍기.
아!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벌써 천이네요. 아이, 샌드박스 민우라. 똥꼬치.
오, 가세요, 가세요, 가세요.
일로와, 다 죽었어, 이제.
네, 저번보다 이게 그림이, 이 대포가 진화됐어요. 멋있어졌어요, 더. 저번에는 그냥 여기 빨간 색깔 있고, 그냥 별로 안 좋은 대포였잖아요. 안 멋있는 대포. 넵. 넵. 이, 이번에는 좋은 대포예요. 멋있어졌어. 저기 바글바글 났네.
아이씨, 따석들이. 아이씨, 똥꼬들이. 아이씨, 아이씨, 똥꼬들 안 발쌌어, 이 똥꼬들이. 이 똥꼬들 다 쌌어, 이제.
전혀 없어. 나한테 다 죽었어.
이 똥꼬 갈라, 똥. 이 똥꼬 갈라, 똥. 이 똥꼬 갈라, 똥.
제가 이거 한 판으로 죽으면, 아, 제가 영상 그냥 이거 한 번만 하겠습니다.
똥똥똥똥똥똥똥. One, two, three, 똥꼬, 똥꼬치.
어, 죽어, 죽어, 죽어. 니 죽어, 니 죽으란 말이야. 니 죽어.
아, 이것 좀 알아요.
손, 자, 이만 여기까지 민우였습니다. 자, 이만.
아, 왜? 안 돼, 안 돼!
뿅.